자, 칠월 학평 나형 십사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있어. 근데 얘 극한값이 삼으로 수렴한대. 어, 근데 분모가 이 차잖아. 그러면 분자도 이 차가 돼야겠지, 수렴하려면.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는 삼이 됨을 쉽게 알 수 있을 거야. 그래서 분자를 좀 다시 써보자. 분자가 이렇게 돼 있지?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엑스라고. 얘를 뭐 에이치엑스라고 할까? 그러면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는 삼이고 이 차야. 그리고 뒤에 모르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놓을게. 그 다음에 지금 나 조건에서 보면 에프영이 마이너스 일이거든? x에다 영을 한번 넣어보자. 자, x에다 영 넣으면 에이치영은 에프영 더하기 에프영. 음, 그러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지? 얘 영, 영 넣었으니까 사라지고 b는 마이너스 이야. 그치? 그 다음에 요식을 좀 보면은, 요식을 좀 보면은 지금 x에, x에 마이너스 x를 좀 넣어봐. x에 마이너스 x. 그러면 h 마이너스 x는 f 마이너스 x 플러스 에프엑스가 되겠지? 어? 그럼 이 식은 다시 도돌이 편에 에이치엑스하고 똑같잖아. 그치? 그래서 에이치엑스 이렇게 된다. 가만 보면 h 마이너스 x랑 에이치엑스랑 같은 거지. 그러면 h는 우함수야. 짝함수. y축 대칭이란 말이야. 그러면 h 함수는 이렇게 홀수 차수가 있으면 되는데 안 돼. 그래서 a는 자연스럽게 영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우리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x를 다 구했네. 그러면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x라는 놈은 어떻게 돼야 돼? 삼 엑스 제곱, 그 다음 b는 마이너스 이였지? 마이너스 이 요렇게 쓰면 될 거야. 그래서 이제 얘를 계산해 보자. 자, 얘는 요 밑에다 쓸게. 요렇게 찢어서 계산할 수 있어. 마이너스 삼부터 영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플러스 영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요렇게 찢어서 계산할 수 있지? 그런 다음에 우리 이제 치환적분법으로 왼쪽을 계산할 건데, 자, x를 마이너스 t라고 치환해 볼게. 그러면 x에 대해 미분하면 일 디엑스, 그 다음에 t에 대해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 디티 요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 식을 다 t로 바꿀 거야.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t는 얼마야? 삼이지? 그리고 x가 영일 때 t는 영이야. 그리고 x는 마이너스 t고 f 마이너스 t 요렇게 쓰는 거고, dx는 마이너스 일 디티야. 그치? 마이너스 일 곱하기 dt 이렇게 될 거고, 그리고 뒤에는 그대로 있는 거지. 영부터 삼까지 fx dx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적분, 정적분에서 시작점과 끝점을 바꾸면 마이너스가 붙지? 그래서 얘랑 상쇄되니까 다시 쓰면 영부터 삼까지 f 마이너스 t dt 이렇게 될 거고, 뒤에는 그대로 이렇게 된다. 근데 정적분은 적분 변수 선택에 영향을 받지 않잖아? 그래서 얘를 x로 바꿔도 무방한 거야. 이렇게 이렇게 x로 써도 무방하겠지? 영부터 삼까지 fx dx. 다시 쓰면 영부터 삼까지 f 마이너스 x 더하기 fx dx니까 얘가 우리 문제에서 위에서 구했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라고. 다시 쓰면 영부터 삼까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dx 얘만 적분하면 돼. 그러면 정적분 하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영부터 삼까지 삼만 대입하면 되겠네. 그러면 이십칠 마이너스 육이니까 이십일이 되겠다. 우리가 찾는 정답은 그래서 오 번이야. 이해되지?